오늘은 해남 두류산, 두륜산 도립공원 가련봉에 올라왔습니다. 아, 지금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다행히 비는 안 오고 구름이 많이 끼어서 해도 없고 바람이 엄청 세게 불고 있습니다. 아, 산에 봉우리가 굉장히 많은데 여기는 가련봉이라고 하고요. 칠백삼 미터입니다. 저 앞에 보이는 봉우리가 노승봉이라는 봉우리입니다. 높이는 여기보다 좀 낮고요. 노스님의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노승봉이라고 한답니다. 지금 바람에 구름이 계속 움직여가지고 조망이 보였다 안 보였다 합니다. 산의 봉우리고요. 구름양입니다. 그리고 북면 여기 강진만 강진군이 있습니다. 이쪽이 완도 방향인데요. 지금 눈으로는 완도가 살짝살짝 보이고 있네요. 앞으로 나갈 방향이고요. 가련봉은 앞에 두 봉우리와 지금 서 있는 봉우리 세 개를 합쳐서 가련봉이라고 합니다. 가련봉이 참 노승봉에서 봤을 때 이쁘게 잘 보입니다. 여기가 해남에서 가장 큰 대흥사라는 절입니다. 아직 가보지 못했는데 다음에 가봐야 되겠습니다. 노승봉 건너편에 아까는 고개봉이라는 봉우리가 보였는데 지금은 봉우리가 보이질 않네요. 그 고개봉에는 전망대가 있고 케이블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해남 두륜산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